개빡친다 진짜.
와.
나 진짜 옆에 듣고 있는데
결과물을 척척 들고 와야지. 그러면 죄다.
내일부터 변하는 모습을 한번.
내일 또 내일 내일 그놈 내일 남녀 차별하세요?
음?
뭐 이러면서 피할 수 없으면 빤스런이다.
오. 뭐가요?
직장인들의 모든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대숲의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김예나입니다.
와,
예쁘다.
야, 잘한다.
아, 반응 좋다.
좋다.
<laughs> 저희 직대숲은 여기 세 분과 함께 세상의 모든 직장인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이 고민들을 좀 함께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아, 고민.
음.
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차 직장인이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 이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삼 년차 직장인이자 유튜브 한국타잔을 운영하고 있는 윤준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리안이고요. 김리안월드와 그리고 유튜브 채널 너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김리안입니다.
와.
음.
직장 상사 때문에 죽겠어요라는 제목으로 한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아하.
오, 한번 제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직장인 톤으로 가야 되는 거죠?
자, 감정입, 감정입.
아, 레드선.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 생활을 한 지 십 년이 넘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자, 저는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산전수전 다 겪은 직장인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커리어 레벨업을 위해 원하는 회사로 이직한 첫날, 인수인계 폴더에 있는 수많은 퇴사자의 이름을 봤을 때 전 도망쳐야 했어요.
어우.
제 상사 때문입니다.
어우, 쎄하다, 쎄해.
아.
저는 상사에게 단 한 번도 칭찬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아.
아니, 대숲 씨, 경력직 아니에요? 아니, 이걸 내가 몰라서 시킨 줄 알아?
제대로 된 피드백을 받지도 못한 채 쫓겨나듯이 나와 수정을 해도 반응은 같았어요.
이런 것도 경력직이라고.
어.
아, 사회생활 십 년차 짬바가 있지. 버텨보자! 저의 다짐이 무색해지더라고요.
음. 아니, 나 진짜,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진짜 이런 기초적인 것도 모르는 거야? 아니, 나 진짜 몰라서. 아니, 내가 지금 무슨 신입을 가르치는 입장도 아니고 경력직으로 뽑아줬으면 알아서 결과물을 척척 들고 와야지.
아, 정말 열받네요, 지금. <laughs> 와.
개빡친다 진짜. 나 진짜 옆에 듣고 있는데
<laughs>
피티에스디 약간 올라오거든요.
나 잘한다.
와, 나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잘한다.
있을 것 같아.
어.
어, 와.
타 부서 사람들이 들락날락거리는 뻥 뚫린 공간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혼내는 건 예산일이에요. 하, 이제는 상사가 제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심장이 쿵쾅거리고 머리가 하얘집니다.
어.
이런 불안감은 메신저를 통한 간단한 보고에도 영향을 끼치는데 저는 한 줄짜리 글도 수십 번씩 지웠다 썼다 지웠다 썼다를
음. 아, 맞아, 맞아.
뭔지 알지?
반복합니다.
그런데 대수 씨, 눈에 기미가 있... 아, 아니구나. 다크서클이구나. 아니, 우리 딸은 그런 거 없는데. 아, 서른 넘은 여자가 관리 안 하잖아? 그러면 죄다.
죄.
아, 죄다? 아, 미안, 미안.
죄다, 죄다. 아.
<laughs> 죄다 김이라고요?
진짜 완전 대역죄네,
어.
어, 약간 나 지금
대역죄. 어, 큰 죄네, 큰 죄. 어,
아.
거의 어, 지금 무기징역이었어.
어, 맞아.
그러면 죄다. 서른 넘은 여자가 관리 안 하자다? 또 그것도 죄다?
상사의 딸과 저를 비교하는 얘기예요.
뭐야, 우주 패드 쓰네? <laughs> 아니, 대수 씨도 확실히 늙긴 했나 보다. 아니, 젊은 애들은 요즘 다 사과 패드 쓴다는데 우리 딸만 봐도 그래.
짜증나. 어.
걔네 또래는 다 사과 패드 쓴다더라. 뭐야, 대수 씨 표정이 왜 이래? 혹시 늙었다고 해서 기분 나빴어? 아니, 내가 없는 말 한 것도 아닌데 뭐. <laughs> 속이 좁나 봐. <laughs> 웬일이니?
이런 식으로 사람 속을 긁고, 아니 십 년 차면 솔직히 어엿한 팀장급인데 상사는 별 트집을 다 잡으면서 저를 주요 업무에서 배제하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싫다.
결국 저는 상사의 뒤치다꺼리를 하는 일만 하게 되었습니다. 자존심도 많이 상했어요. 아, 물론 그럴 때면 동료들이 위로를 해주기도 했습니다.
참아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대숲 씨나 버나 우리나 뭐 벌써 서른이 넘었는데 그렇다고 뭐 상사 마음에 안 든다고 뭐 때려칠 거야 어떡할 거야. 뭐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이렇게 위로를 해줘도 큰 도움이 되진 않았어요.
음.
아, 내가 별로인 사람이랑 이런 상사를 만나는 건가?
그렇지.
아, 내 일 처리 방식에 진짜 큰 문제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만 커져갔죠. 상사만 아니라면 모든 것이 완벽한지라 퇴사를 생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아, 이런 상사와 일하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우.
어, 아 진짜.
아, 아, 나 너무 슬퍼. 소주 생각나.
아, <laughs> 나도.
아니, 정말 그 인물 하나만 이 세상에서 똑 떼면 지금 모든 게 퍼펙트한 상황인데 사연만 들어도 스트레스가 완전히 받는 그런 사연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거 치고 너무 너무 연기를 잘해주셔가지고 나 진짜 내가 빡쳐가지고
아니야, 내가 지금
경력직이신 것 같은데요? 네.
어, 어.
너무 화가 나는 게 제가 어, 나 파란색 아예 싫어졌어.
아 진짜 나 어, 얼굴 보기도 싫어. <laughs> 진짜로. 어, 나도 싫어. 완전 싫어.
<laughs> 사실 뭐 일하다 보면은 뭐 혼날 수는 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근데 이렇게 진짜 인격적인 모독 때문에 어, 상처받는 이런 경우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솔직히 근데 이런 경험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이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이분이 경력직이에요.
음.
보통 이런 식이면 아 상사 뭐 상사가 바뀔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하는데 경력직으로 뽑았고 그 사람이 면접을 봤다는 건 아마 팀장의 개연성이 높다.
음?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하고 거의 쭉 갈 개연성이 높다.
음. 어.
그렇죠.
나라면 이거는 답이 없으면은 이거는 돌아서는 게 맞다.
네.
피할 수 없으면 빤스런이다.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비슷한 상황을 겪어본 적이 있어요, 당연히.
아, 정말요?
네, 있는데 그분과 저와 일 대일로 이렇게 뭐라 해야 쇼부를 봐야 된다 할까요?
아,
음.
어,
그렇게, 그렇게 해결하려면 너무
주먹으로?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렵더라고요.
뭐를?
그래서 분명히 이제 그 회사를 오래 다니신 분이 있거나 중간에 어떤 중간 직급의 분이 한 분 계실 거란 말이죠.
음.
음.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저 사람은 원래 조금 저런 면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런 이런 것만 잘 해주면 괜찮다.
음.
뭐 이런 솔루션이 좀 오기도 하더라고요.
첫 번째, 내가 무시할 수 있는가? 무시가 안 될 것 같아.
맞아.
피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른 팀으로 옮긴다던가
음.
음,
내가 옮기든가 그 사람이 옮기든가.
음.
그게 가능한가? 그것도 아니야.
음.
세 번째, 내가 반박 치고 받을 수 있는가?
음.
맞아. 그것도
미쳤어?
오.
중요해.
음.
미쳤어?
어.
이거 할 수 있는가?
아니,
그거 안 되면 빤스런이다.
끝이야.
맞아. 우리
돌아서야 돼.
세 가지 중에 하나 아니면 튀어라.
아. 저는 사실 예전에는 멘탈이 되게 센 편이었거든요.
응.
학교 다닐 때는.
응.
근데 이게 점점 회사를 다니, 다니다 보니까 나를 맨날 혼내는 사람이 있어서 주눅이 들게 되더라고.
응. 응.
음, 음.
맞아.
그리고 이 사연 안에서 이 사람이 쓴 게 너무 공감이 되는 게 정말 간단한 업무 보고도 넌 진짜 한 세 줄 쓰는데도
응. 응.
아, 맞아요, 맞아요.
몇 번 지웠다 썼 이걸 너무 반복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네.
저는 이제 어떻게 하다가 삼 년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친해졌어. 근데 제
음.
오.
밑에 들어온 사람이 한 명 들어왔었는데 그 사람은 할 말을 똑바로 하더라고요.
와,
아.
진짜 어, 딱 아닌 건 아니라고 이야기를
엠지다, 엠지.
아.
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처음에는 계속 약간 툭툭 던지다가 얘가 아, 안 되겠다.
음.
음,
어.
얘한테는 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니 그 뒤로부터 걔한테는 안 그러더라고.
아.
그래,
타격감이 없는 거구나.
어, 그러니까.
그게 힘의 논리라니까.
오히려 조금 강하게 나가보는 것도
어, 약간.
근데 멘탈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좀 멘탈이 안 좋거든요.
아, 진짜요?
그렇게 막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거나 받아치거나 이런 게 안, 잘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
어, 응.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저도
<laughs> 그치, 그치.
사연자 아니야? 혹시 여기 지금 있는 사연자 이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거 낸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좀 전 줄 알았어요, 진짜.
외적으로 조금 세게 조금 패션이나 아이라인도 이렇게 관자놀이까지
어. 아.
음.
쫙 긁어서 좀 세 보이게 비주얼을 좀 꾸미는 거 어때요?
<laughs> 어. 어, 그것도 괜찮은데?
음.
남자, 남자는 어떡하죠? 남자면?
그러니까 이, 이런 비주얼을 어떤 느낌을 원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약간 나 자유로운 프리덤이야, 나는.
뭐, 아
<laughs>
나 유큐 세 번 쓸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이거! 아 이거, 이게 긴 머리? 긴 머리는 자유로움의 상징이었지.
아.
아.
제가 사십 대예요, 사실.
진짜요?
네.
그렇게 안 보여요. <laughs> 로봇 같았나요?
어, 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회사에 두바이 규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그래야 될 필요가 있나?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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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생각에 그냥 했는데, 근데 그래서 사실 오히려 그런 게 있어. 나는 그게 좀 동의하긴 하는 게 남자가 외형적으로 갑자기 세 보이겠다고 눈썹 진하게 하고
음.
그치.
음.
이렇게 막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할 말 딱딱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까, 아까 저한테 너 머리 좀, 야 머리가 그렇게 뭐 머리 왜 이렇게 기냐라고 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음.
제 머리 평균인데요? 남녀
음.
오,
차별하세요? 뭐 이러면서 어.
어,
오!
와.
웃으면서 반격?
<laughs>
그죠? 웃으면서 이제 내가 엘리베이터 내릴 때 딱 타이밍 맞춰서 어,
할 말 다 하는 거지. 오.
어.
저 평균인데요? 하고서 딱 내렸지. 그러면 사, 어.
진짜. 아니, 이렇게 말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함부로 못해요.
음.
맞아요.
못, 못해, 못해, 못해.
어, 어, 진짜로.
음.
근데 그 컨셉을 초창기에 잘
정색을 해야 돼.
맞아!
가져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해.
쟤는 원래 이래.
초반 어떤 컨셉이었어요?
저요?
음, 지금은?
전 처음에 컨셉을 잘못 잡아가지고 <laughs>
어, 어떻게, 어떻게 잡았어요?
아.
그 평화주의자다 보니까 아,
어.
음.
내가 좀 더 고생하고 아, 제가 좀 더 하겠습니다.
음.
아, 예, 맞습니다. 저에게 욕을 하셔도 제가 잘못한 겁니다.
어.
라고 제가 지고 들어가니까 아, 쟤는 좀 만만한 애다.
음.
약간 이렇게
음.
아.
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직을 했는데 할 말 그래도 다 하고
음. 맞아.
음.
그렇게 하자.
칼퇴하고 쟤는 원래 칼퇴하는 애야 이런 이미지 좀 가져가고 예,
맞아.
음.
그렇게.
나였으면은 이 팀장한테 딱 이 대숲님이 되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지 어, 우리 사연자님의 고민을 해결해보는 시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일단 저는 말씀드린 대로 비주얼 좀 아이라인 좀 진하게 그리고 입술 빨개 그리고 비주얼 비비드하게 입고서는 뭐 공격하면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음. 어.
네?
<laughs>
뭐가요?
약간 그 광년이 같은. 아, 죄송해요. 이거, 이거 좀 잘라주세요.
약간 이렇게 조금 연기를 해야 돼, 집에서.
어, 어,
센 연기, 계속 김혜수, 뭐 하지원 이런 카리스마 있는 분들 연기를
어, 괜찮다.
맞아요.
보면서 눈빛이나 이런 거로 눈, 눈이요?
어. 헉!
다크요?
네?
뭐가요?
어, 좀 무섭다.
진행하시죠? 뭐 이렇게 조금 연습을 해야 돼.
오.
진한 거 있지, 와인색, 딥 레드 아니면 플럼 레드 이런 거 싹 바르고.
아, 와인. 아니면 약간 칠리 색깔.
어, 칠리.
어, 그런 거. 어, 그치.
어. 나는, 나는 그걸로 갈게요.
어. <laughs> 괜찮다.
괜찮죠?
네. 이, 이분 근데 여자 맞죠?
여자애, 여자, 여자,
사연자분 여자입니다. 여자.
여자예요.
여자, 여자.
다행이다.
여자 여자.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전공법으로 팀장님 솔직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 좀 기분 많이 상했었습니다.
음. 음. 어.
어, 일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좀 노력을 하겠지만 죄송합니다.
그럼 일을 더 잘했어야지.
제가 앞으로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크림을 발랐어야지.
앞으로 맨날 어? 앞으로 맨날 그렇게 한다고.
왜 생겨?
왜 갑자기 쭈그래요?
내일부터 변하는 모습을 한번.
내일 또 내일 내일 그놈 내일. 오늘부터 당장 할 순 없나? 이런.
어, 쉽지 않네요.
너무 무서운데?
제가 지금 네
졌다.
어.
솔직하게 그 부분을 얘기를 해보는 것도 또 모르잖아요.
음.
그분이 내가 그랬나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어, 회사에서 얘기를 하는 거랑 또 사적인 자리를 잡아서 예를 들어 밥을 먹는다거나 뭐 술 한잔 먹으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지 않았다면 어, 저도 그런 시간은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네. 네. 음, 음.
어, 무분별하게 화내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 자기 사람이 되면 되게 잘해주는
음.
그렇지.
경우가 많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었을 땐 진짜 실제로 좀 나, 나도 마음을 열어봤어.
음, 음.
좀 얘기 좀 해줄래? 이렇게 다가가면 조금 다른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보니까 나쁜 사람이에요. 왜냐면 다른 사람이 있을 때 꼽을 준다든지
아, 음,
그러네.
이 사람이랑 가, 이 사람이한테 잘해줘서 이 사람의 편이 되고 싶지도 않은 거야.
네,
근데 내가 여기 요 사연만 봐서는 다른 팀으로 가거나 할 개연성이 되게 안 보여. 예를 들면 뭔가 디자이너나 이런 특별한 직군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네, 음,
음.
그리고 이게 안 됐을 경우에는 아 다른 곳으로 가서 더 좋은 환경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나는 그
음.
음.
뒷배가 생기면 나도 좀 당당해질 수 있으니까 저는 이직을 추천합니다.
음,
맞아. 이게 사람이 그런 게 있죠. 필패 신드롬이라고 혹시 아세요?
어.
그게 뭐예요?
이게 뭐냐면 잘한다 잘한다 해야지 잘하는 거야.
몰라요.
못한다 못한다 하잖아.
음.
예를 들면 어, 어 예를 어
음. 아, 맞아.
음,
진행 진행 왜 이러지? 연기 그거 그렇게 좀 안 하면 안 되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안 통한다.
<laughs> 그렇지.
안, 안 통한다.
이게 찔, 찔러도 안 들어갈 것 같아.
어, 어, 나
어어어어.
어, 이러면 상관없어.
지금 마음
너무 좋아.
어.
아팠어.
그러니까 여기 마음 아프잖아.
어, 나 너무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아팠어.
좋은 얘기를 자꾸 해줘야 좋아지는데 안 좋은 얘기를 계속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계속 실패하고 쭈그러들고 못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아무리 그 상사가 회사를 생각해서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좋지 않게. 음.
응.
결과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네요.
맞아.
맞아.
네.
그 실제로 어떠셨어요? 어, 회사 생활하면서 힘들 때.
아, 솔직히 저도 이런 사실 이게 회사 일이라는 게 업무적인 스트레스보다는 이
응.
응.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훨씬 그 비중이 크잖아요.
사람 스트레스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막 말을 못하고 속으로 누르고 누르고 누르다 보니까 결국 마음의 병이 생기더라고요.
응.
한번 이제 출근을 하는데 공황장애 증상이 막 오는 거예요.
음.
오.
심장이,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어떤 증상이 와요?
어머.
지하철 안에서 식은땀이 줄줄 흐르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래서 급한 대로 이제 정신과를 찾아갔죠.
헐. 응.
그래서 약을 처방을 받고, 어 근데 뭐 약 처방 받는다고 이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분 찾아가서 말씀을 드렸어요. 나 사실 좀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힘이 들어서 오늘 병원을 갔다 왔다라고 하니까 좀 놀라시더라고요.
아, 진짜.
예, 본인도 그
음.
오.
정도로 너가 힘들었냐 놀라시고, 또 재밌는 건 그분도 그런 경험이 있더라고요. 사실 나도 그분이 얼마 전에 나도 가서 왜냐면 자기 본인도 상사가 있으니까 아.
뭐, 뭐라고 했던 그분이? 어머. 누구한테? 아, 헐.
예, 예.
오.
약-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피차일반 똑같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아.
음.
조금 이제 분위기가 유해지긴 했어요.
오.
네.
오.
그럴 때 둘이 같이 약 하나 꺼내서 같이 먹으면서 <laughs> 자,
아.
아, 그러니까요.
우리 힘내자 임마. 자식을 이렇게 하면서 어.
그것도 괜찮죠? <laughs>
내가 그, 그 마음을 누르고 얘기를 했어요.
응?
네.
그러면 내가 이 사람하고의 고리가 십이었어.
네.
그게 어느 정도로 좁혀졌어요?
구?
우와.
<laughs>
그런 진전은 있지.
그래도
구,
그렇지.
일이라도
그쵸.
그치.
맞아요.
줄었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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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네. 그리고 그거를 그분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도 다 얘기를 했어요.
어.
음.
그러니까 다들 나도 그랬다, 나도 그랬다. 그 마음의 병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말을 해야 돼요.
맞아요.
여기서 싸우면 이게 신체적인 증상으로 병이 와요.
음.
맞아.
<laughs> 맞아요.
네.
아니 근데 말을 말에 말이 말이.
<laughs> 왜 웃어요?
죄송해요. 아니. <laughs>
아 근데 말하는 게 너무
오은영 박사님 같았어요?
어,
푹푹 꽂혀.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여러분,
말해야 돼.
응.
신체적인 증상으로 병이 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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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횟집 가면 회 먹잖아요.
음.
거기서 막 고기 썰어서 주잖아요.
네.
그렇게 먹을 수 있는 이유가 생선이 말을 못해서 그런 거래요.
오.
만약에 우리 거기서 돼지고기야, 소고기야, 소를 그 자리에 잡진 않잖아.
아, 그렇죠.
응.
소리를 지르니까. 근데 물고기는 소리를 못 내니까 안 아픈 줄 알고
음.
어.
그냥 거기서 잘라서 해서 맛있다 하고 먹는 거야.
아,
음.
그러니까 말을 안 하면 물고기가 될 수도 있어.
회쳐지는 거네요.
회쳐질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그러네.
맞다, 맞다.
말을 해야 돼.
너무 좋은 표현.
멘트 방금 되게 좋았죠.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멘트의 신. 근데 저는 예전에 어, 주눅 들기 전에 완전 기 센 상태에서 회사 처음 들어갔을 때 저한테 뭐라고 하면 저는 그냥 키보드로 대화했어요.
음. 오.
아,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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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아.
근데 그, <laughs> 그러고 나서 이거를 몇 개월 동안 지속을 하니까 괴롭힘이 점점 더 심해지더라고요.
심해져요.
오, 그 사람은 좀 그랬어.
아.
그 사람은 좀 그랬고 뭔가 내가 더 세게 나갔어야 되는데 거기서 약간 꺾고 들어가니까 이제 약간 물고기가 돼버렸던.
음.
아.
이건 진짜 포지셔닝 아예 할 거면 확실하게
아.
근데 키보드가 좀 약했을 수도 있어요.
가야 돼요.
우리 회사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전화 진짜 싫어한데 전화하다가 전화하다가 전화기 놓고 막 이거 치면서 <laughs> 미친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좀 약했나? 어, 어떻게 했어요? 응. 어머, <laughs> 어, 이건 광, 광기다 이거는.
팀장.
아, 야.
어. 그래, 그런 사람이 있었지. 그럼 되게 소문 이렇게 쫙 나죠.
그치.
아, 건드리면 안 되겠구나.
걔 건드리면 큰일 나. 걔는 그 수화기를 조금 맞을 수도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laughs>
바디랭귀지도 language다.
오.
랭귀지다. 좋다, 좋다.
대수님, 내가 이 회사에 있어야 하는 이유 쫙 적고 나와도 되는 이유를 쫙 적으면서 마인드맵으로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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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지면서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한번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운동하고 음악 듣고 친구들에게 수다 떨고 샤우팅 Shut it up! 이런 거 딱 들으면서 스트레스 날려버리시길 바랄게요.
아.
대수님 화이팅!
아, 너무 응원될 것 같아요,
아, 힘나, 힘나. 나 같으면 무조건 힘날
어,
진짜.
것 같아.
진짜.
진짜.
음.
나도 같이 노래방 가고 싶을 것 같아.
대수님, 어, 몇 년 전에 저를 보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쌓아두시면 자기만 손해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든지 좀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대수님 같은 사람 저처럼 여기저기 많거든요. 네, 함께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할게요.
어,
화이팅!
오, 공감, 공감.
정말 마음이 약간 진심이 전해지는 따뜻한 느낌의 위로였습니다.
음, 맞아, 맞아. 대수님이 다 잘하셨는데 한 가지 잘못한 게 있는데 그게 자책인 것 같아요.
음.
자책하는 거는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에 더 큰 비중을 뒀으면 좋겠다.
아우.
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우리 사연을 보내주신 대수님을 더불어서 좀 이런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시는 이 세상의 모든 직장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직대숲은 다음 주에 또 다른 고민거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직장인들의 모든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이거 할까요? 우리 왜 할까?
좋아요.
할까요?
이렇게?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렇게?
내가 먼저 갈게.
아, 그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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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하고 숲,
어?
오케이.
둘, 셋, 직대
직대.
숲!
숲!
안녕!
안녕.
오마카세 좀 아나?
미팅이 다른 미팅이었구나.
그래. 야, 너 신입 할 게 뭐가 그렇게 많다고.
괜찮겠어? 지금 이거 사...
아,
이것도 못해?
네, 못해요. 맛대가리 없는 집만.
어, 저 사주시는 거예요?
이거야. 어, 이거야.
어?
이게 얘기하면 안 될 거야.
궁금하긴 한데.
어, 물병 다 세면대에 버려주시고요.
살갑게 개인 거를 시키면 그럼 되는 건가?
음.